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당 창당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창당된 우리 민주당은 민주주의, 시장경제, 평화통일이라는 창당 이념을 지켜내기 위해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걸어왔습니다. 이는 바로 민주당을 사랑해 주신 국민, 그리고 민주당을 위해 헌신하신 당원 동지 여러분의 땀과 눈물로 이룩한 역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경의와 따뜻한 위로를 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불법 비상계엄 사태 때에도 국민과 당원 동지들은 용기 있게 불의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끝내 승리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언제나 국민 편에 서서 민주주의를 지켜낸 자랑스러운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불법과 불의의 시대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은 민주당 정부입니다. 국민과 함께 국민의 곁에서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세월 우리 민주당은 고난의 길을 걸어왔지만 국민과 역사 속에서 언제나 발전해왔습니다. 인생은 생각할수록 아름답고 역사는 앞으로 발전합니다. 창당 칠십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헌신과 희생에 깊이 감사드립니다.